안녕하세요, 순냥입니다. 5월의 첫 번째 업데이트가 진행이 되었는데요. 오늘은 신규 클래스인 아스케아의 출시뿐만 아니라 기존 격투 클래스들의 대규모 밸런스 패치가 진행됐습니다. 그리고 5월은 가정의 달이죠. 가정의 달을 맞이해서 관련된 패키지와 기념 상점이 떴는데요. 효율과 추천 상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핫타임부터 먼저 보겠는데요. 평일과 주말에 이제 푸시로 200%의 핫타임권이 지급이 되고요. 그리고 주말에는 서버 핫타임이 300%로 강력하게 진행이 됩니다. 설산 사막 셰레칸 혼돈의 균열에서는 반영되지 않으니까 일반 필드에서 사냥을 진행하시는 게 가장 효율이 좋습니다. 오늘 등장한 신규 클래스 아스케아의 경우에는 이제 계승 클래스로 생성이 됩니다. 기존에 혹시 미스틱 캐릭이 있었다면 계승을 통해서 이제 클래스 변경을 해주시면 이용하실 수 있고요. 혹시 아직 이제 나는 이제 클래스가 없다 하시다면 기존에 가지고 있는 캐릭터 삭제를 통해서 다시 생성을 하셔서 이제 즐기실 수 있습니다. 캐릭터 생성은 캐릭터 삭제는 5분이면 진행되니까요. 새로 등장한 이 아스케아 클래스를 재미있게 즐겨보시면 좋겠습니다. 이 아스케아는 전승기술로 파공과 압도를 사용한다고 합니다. 요렇게 신규 클래스가 등장하면서 이제 기존의 격투 클래스들도 밸런스 패치가 되었는데요. 특히 미스틱의 경우에는 전승의 기술 표에서 이제 아랑우윤으로 변경이 됐습니다. 그리고 투신의 경우에도 이제 그 도끼찍기 대신에 이제 전방가드와 충분한 사거리를 가지고 있는 이제 폭렬 연타로 또 전승 기술이 변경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전승 기술을 여러분들이 이제 사용하실 수 있도록 모든 모험가분들께 이제 전승 기술 교본 요거가 지급이 되었으니까요. 요것도 함께 활용해서 전승 기술 좀 변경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기타 업데이트로 요즘에 좀 게임이 튕기거나 아니면 게임이 무거워졌다, 뭐 이러는 좀 이야기가 많습니다. 최근에 최적화 패치를 진행했지만 크게 개선이 되지 않아서 많은 이제 불만의 글을 저도 봤는데요. 오늘 또 업데이트를 통해서 좀 이런 것들이 많이 보완이 됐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펙트가 많이 발생하는 컨텐츠, 여러 모험가분들이 한 곳에 모이는 대규모 전투에서 느낄 수 있는 이런 버벅거림과 움직임이 부드럽게 개선이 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최적화가 좀 잘 진행이 되어서 여러분들이 조금 더 쾌적한 환경에서 또 튕기는 이런 불편함이 없이 좀 게임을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이제 모아시스에서 레이라님이 정말 많이 달라지셨을 거라고 <laughs> 얘기하셨으니까 이따 저녁에 한번 태전을 좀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각종 오류가 있었습니다. 신규 지역이 등장하면서 신규 지역 관련된 그런 오류들이 있었는데요. 첫 번째로 도깨비불을 사용해서 이제 소환해서 우리가 두억시니를 길드원분들과 같이 제압을 하곤 했는데 이게 가끔 보상을 획득할 수 없었던 현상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런 분들께는 다시 우편함으로 어둑한 도깨비불, 이 소환할 수 있는 도깨비불을 재지급을 해드렸으니까요. 다시 이제 길드원분들과 또 친구분들과 같이 제압하셔서 보상을 다시 획득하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수정은 이제 동해도 지역에서 다른 모험가분들에게 사망 시 적 기억하기가 안 됐었는데 이 현상이 수정이 됐고요. 그리고 추적도 할 수 없었던 현상도 오늘 이제 요게 수정이 돼서 기존에 즐기시던 필드와 동일하게 이제 즐기실 수 있게끔 오류들이 다 수정 패치되었습니다. 이번 주 이벤트 소식입니다. 이번 주 이벤트 첫 번째는 신규 클래스 아스케아 관련 이벤트인 투혼 수집입니다. 사냥과 생활을 통해서 이 아스케아의 투혼이라는 걸 수집하실 수가 있는데요. 물품 교환에서 이제 여러 가지 물품들을 교환하실 수가 있습니다. 가장 첫 번째로 이제 강력 추천드리는 것은 이런 선택상자, 그리고 축 아크라드 빛결정이 있고요. 그리고 이 아래 물품들은 모두 일일 교환입니다. 그래서 절대 여러분들이 매일 교환을 잊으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매일 핫타임권, 석판, 토벌, 모험의 증표, 수박, 행운의 두루마리를 교환한 다음에 이제 남는 요런 투혼으로 요 태엽 상자라든지 이런 것들을 좀 바꾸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선택 상자에서도 이제 무엇을 선택할지 많이 물어보시는데요. 저는 가장 추천드리는 것이 일단 유자차입니다. 유자차를 추천드리는 이유는 장신구의 제작과 각성을 당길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장신구가 끝나시더라도 최고급 경험에서 나오는 사냥터에서 좀 빠르게 렙업을 하실 수 있기 때문에 39,000 이상의 그 설산 지역이 이용 가능하신 분들은 유자차를 추천드리고요. 그 이하의 분들은 이제 정제수를 통해서 에다나주아를 수급해서 검은돌 신전에서 많은 보상품을 획득하시는 게 좋습니다. 가장 제가 비추천드리는 것은 시계 태엽입니다. 자, 이렇게 매일 교환하시는 물품 절대 잊지 마시고요. 다음 이벤트는 프리미엄 출석부입니다. 프리미엄 출석부는 이제 윗줄 무료 출석부는 매일매일 받으실 수 있고, 프리미엄 출석부는 화이트펄을 통해서 구매를 하셔야지 추가적인 보상을 받을 수가 있는데요. 일단 추가적으로 이제 보상이 3,000 블랙펄이 있고 모험의 증표와 토벌권이 각각 15,000장씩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또 추가적으로 매듭 800개까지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에 1500 화이트펄 이상의 가치를 가지고 있어서 화이트펄이 있으신 분은 구매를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자, 세 번째 이벤트는 이제 릴레이 미션이라고 해서 여기 보상을 하나하나씩 받으시면서 다음 단계로 이제 한 스텝 한 스텝 미션을 진행하시면 됩니다. 접속 유지를 끝내셨다면 이제 1일 과제를 끝내시고 1일 과제를 끝낸 다음엔 흑정령 의뢰, 그리고 다음은 행동력 소모, 최종은 토벌 완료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임무를 총 5개 완료하시게 되면 이런 불꽃 주먹을 5개 획득하실 수 있는데요. 이 불꽃 주먹을 사용했을 경우에 강화를 하실 수 있는 아크람의 예언, 그리고 장신구, 유물, 그리고 돌파 복구권 3000개까지 이렇게 전체적으로 모든 보상을 획득하실 수 있는 이벤트입니다. 다음은 흑정령 인형 도전인데요. 매일 행동력 소모를 100 하시게 되면 보상으로 이렇게 흑정령 인형을 7개 획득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를 4번 누적으로 하시게 되면 또 흑정령 인형을 10개를 획득하실 수 있는데요. 이 흑정령 인형을 오픈했을 때 요렇게 한 단계 한 단계 까면서 보상을 올려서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반의 반의 확률로 성공할 수 있습니다. 실패하게 된다면 혼돈의 결정 1개를 획득하고요. 아니면 내가 성공하게 되면 이제 흑정령 인형 1단계를 획득할 수 있고, 또 다음 스텝으로 가서 내가 그냥 105개를 받고 만족할 것이냐, 아니다, 나는 도전하겠다 해서 또 반의 반 확률로 또 도전하시고, 또 다음 단계를 또 도전하신다 하면 이제 3단계 도전 상자 받으실 수 있고요. 여기서 나는 만족하겠다 하면 또 혼돈의 결정을 221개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0단계의 경우에는 혼돈의 결정 50개고요. 최종 단계까지 이렇게 계속 성공을 하시게 된다면 총 혼돈의 결정을 977개 획득하실 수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과도하게 욕심을 부리다가 결국 실패하면 저에게 남는 것은 혼돈의 결정 1개입니다. 그래서 나는 한 중간쯤에서 포기를 하겠다, 이렇게 해보실 수도 있고요. 나는 뭐 아니면 도다, 반과 반의 확률인데 끝까지 가보겠다 하시면 최종 단계까지 이제 도전해 보실 수 있는 그런 복불복 이벤트입니다. 제 경험상 한꺼번에 모아서 한꺼번에 오픈했을 때 반타작을 할 확률이 좀 높았던 것 같습니다. 왠지 하나씩 하면 계속 실패하는 기분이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의 그 스타일에 따라 한번 도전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진행되는 이벤트들이 있는데 이것들이 매일 토벌과 석판과 별자리를 해야 되는 이벤트이니까 요런 거 꼭 잊지 마시고요. 또 추가적으로 인형도 행동력 소모가 매일 있기 때문에 서로서로 길드원분들과 토벌과 석판과 별자리 행동력 소모를 꼭 해야 된다고 다 서로 잘 챙겨주시면서 이벤트 보상 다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펄 상품은 가정의 달을 맞이해서 기념 상점과 기념팩 리뷰까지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늘 출시된 첫 번째 패키지는 고대 문명의 유산이라고 해서 토템과 함께 영광의 길 입장권을 지급하고 있는데요. 영광의 길 입장권을 획득할 이제 확률이 이렇게 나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영광의 길 휘장 레벨을 올리기 좋은 패키지이기 때문에 혼돈의 휘장 30레벨 이하인 분들에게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 이외의 유저분들은 과감하게 패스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패키지는 아크람의 주술이 깃든 상자로 두 개를 구매하시게 되면 주군을 1000개 추가적으로 이제 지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66,000원 과금을 하게 되면 주술의 근원을 총 4,000개, 그리고 아크람의 예언 100%를 100장, 혼돈의 결정 6,000개, 그리고 여신의 눈물을 이제 10,000개, 10만 개 획득하실 수 있습니다. 이것의 경우에는 이제 주술의 근원을 통해서 태고 토템 레벨을 많이 올릴 수 있기 때문에 태고 토템 레벨이 33레벨 이하인 분들에게 효율이 좋은 패키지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세 번째 패키지인 이 떠돌이 상인의 가방은 빛결정과 돌복, 레이드 상자를 포함하고 있는데요. 사실 지금 행운 상점에서 빛결정을 제외하고 이제 모두 나오는 물품들이기 때문에 사실 요거는 좀 추천하기가 애매한 것 같습니다. 현재 진행되고 있는 이제 행운 상점에서 벚꽃 행운 상점에서 이제 레이드 입장권이라든지 돌파 복고권이 지급이 되고 있고, 또 아르행숲 또한 이제 돌파 복고권이 같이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요거는 좀 패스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번째 패키지인 해적선 보물상자도 지금 2+1으로 판매 중이어서 22만원에 3개의 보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 해적섬 입장권 45장, 칸쿠툼 45장, 매듭 7,500개, 토벌 추천서가 45만 장이나 지급이 되어서 또 해적섬 티켓을 통한 은하 수급, 그리고 또 칸쿠툼을 선택하신다면 또 에다나 주화를 많이 획득할 수 있어서 효율이 좋은 편이긴 하지만 지금 계속 판매되고 있는 스텝업 패키지가 워낙에 효율이 좋고 또 오늘 또 추가된 가정의 달 기념 팩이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구매 이후에 과금 여유가 있으신 좀 많이 과금하시는 고과금러 분들만 좀 구매를 고려해 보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럼 오늘 출시된 이제 가정의 달 기념 상점을 하나씩 둘러보겠는데요. 가정의 달 기념 팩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걸 보자마자 만우절 0401 상점이 <laughs> 생각이 났는데요. 그것과 좀 비슷한데 약간의 구성이 변경이 되었습니다.
자, 가정의 달 기념팩 첫 번째는 길드펄 200펄과 함께 모험의 증표 토벌권, 그리고 공허의 눈 또는 불씨 선택상자가 10개 지급이 됩니다. 그래서 이 가정의 달 1번 팩의 경우에는 장신구 제작 각성이 얼마 남지 않은 분, 아니면 새벽 장비를 제작하려고 하는 분들은 좀 많이 솔깃하실 상품인 것 같습니다. 공허의 눈은 불씨보다 현재 좀 거래소 가격이 좀 더 저렴하고 구하기가 비교적 쉽기 때문에 이 선택상자의 경우에는 공허의 눈을 선택하시기보다는 불씨를 선택하시는 게 훨씬 좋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선택상자에서는 불씨를 선택하시기를 이제 추천을 드립니다. 가정의 달 기념팩 두 번째는 검은 사당 입장권이 포함이 되어 있고요. 칸쿠툼, 엘리아 하둠 이런 월드보스 입장권이 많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사당을 도전해서 이제 불씨를 획득해 보고자 하는 분, 그리고 월드보스 지식을 많이 올리고자 하는 분, 이런 분들에게 구매를 추천을 드리고요. 가정의 달 세 번째 팩은 고리, 그리고 유자차 3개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 외에 단결의 피리와 매듭, 돌파복구권 10만 장, 아르행상 5회가 포함되어 있어서 가성비가 이것도 매우 좋습니다. 그래서 전승의 고리 강화, 그리고 이제 또 돌파복구권을 통한 장비 강화, 그리고 유자차를 통해서 레벨업을 좀 하고 싶으신 분들은 요게 또 솔깃하실 것 같고요. 또 가정의 달 네 번째 팩의 경우에는 화이트펄과 블랙펄을 지급하고 단결의 피리도 지급합니다. 44,000원에 원뿔 원이기 때문에 3,200펄씩 총 지급을 하고 있고요. 요거의 경우에는 이제 펄 수급에 용이해서 프리미엄 출석부를 연다든지 아니면 펄 상품을 구매한다든지 유자차와 사당 입장권과 같은 이런 입장 재화를 구매하는 데에 잘 이용하실 수 있는 패키지인 것 같습니다. 이 중에서 무소과금러 분들은 가정의 달 1번 팩을 구매하시게 되면 장비로 인해 전투력을 좀 즉각적으로 올릴 수 있으실 것 같고요. 가정의 달 4번 팩을 구매하신다면 요 펄로 이제 하들이나 입장 재화를 구매하는데 많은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가정의 달 기념팩 추천을 해드렸고요. 가정의 달 기념 상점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펄, 은화, 협동포인트, 마일리지로 다양한 물품들을 살 수 있는데요. 첫 번째로 펄로 살 수 있는 이 가정의 달 기념 선택 상자는 구매를 추천해 드립니다. 그 중에서 이제 어떤 것들을 선택해야 되는지 다들 고민이 되실 텐데, 일단 은화 수급을 가장 필요로 한다면 해적섬을 추천해 드리고요.
내가 좀 봉헌을 열심히 하겠다 하면 에다나 주화를 수급할 수 있는 이제 쿠툼 입장권, 그리고 토벌 석판은 계속해서 이제 우리가 검은돌 신전에서 얻어지기 때문에 매듭과 뒤엉킨 시간을 또 선택함으로써 또 재화를 녹일 수 있는 이런 입장 재화를 미리 또 수급해 두시는 것도 좋습니다. 이렇게 각자의 상황에 따라서 선택을 해서 진행하시면 될 것 같고요. 특히 토벌 추천서와 모험의 증표의 경우에는 매우 비추천하는 물품이니까 요거를 제외하시고 본인의 상황에 맞게 선택해서 활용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두 번째로 또 살 수 있는 펄 상품이 석판인데요. 석판이 5만 장에 900펄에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사실 가성비가 좋은 편도 아니고요. 지금 행운상점 한 번을 거의 돌릴 수 있는 만큼의 펄이기 때문에 이렇게 석판을 별도로 구매하시기보다는 차라리 행운상점 1회를 이용해서 또 다른 보상까지 같이 받으시는 게 조금 더 유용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은화로 구매할 수 있는 가정의 달 기념 선택상자 당연히 놓칠 수 없겠죠. 무조건 구매하시고요. 특수입장권 상자의 경우에도 유자차와 시계 태엽, 와 사당 입장권까지 매우 좋은 물품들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확률적으로 한 종류를 획득할 수 있긴 하지만 그래도 가성비가 매우 좋기 때문에 구매를 추천드리고 이것이 등장할 확률은 각각 25%씩으로 동일합니다. 그리고 네루다 시엔의 태고 상자, 요것도 놓칠 수 없겠죠. 요것도 꼭 매일마다 30개씩 구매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협동 포인트는 전부 다 이제 구매하시면 되겠고요. 마일리지의 경우에는 가장 추천드리는 것은 아르의 행상권 이용권입니다. 요게 지금 주간 구매 2회이기 때문에 일주일에 이제 두 번 구매하면 4,000 마일리지고요. 이 상점이 3주간 진행이 되기 때문에 이 행운 상점 이용권만 사셔도 총 12,000 마일리지가 소모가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사고도 좀 황금창고 입장권이라든지 김치찌개를 살 여유가 된다면 매일 요거까지 구매하시면 되겠습니다. 마일리지가 이제 12,000 마일리지 이상 있다면 김치찌개와 눈부신 황금창고 입장권까지 같이 노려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가정의 달 기념상점에서 고대 석판을 구매하시는 건 비추천드리고 차라리 행운상점 한 번을 더 이용하시는 게 저는 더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번 주는 참 많은 펄 상품이 추가가 되어서 이거를 정말 추천하기가 힘든데요. 일단 소과금러분들은 가정의 달 1번 패키지를 통해서 좀 즉각적으로 전투력을 올리시거나 가정의 달 4번 패키지를 통해서 펄을 좀 보유해 두시는 게 가장 좋다고 생각을 하고요. 신규 복귀 유저분들은 이제 시즌 패스 관련된 상품을 가장 우선시 좀 사시고, 혹시 이제 강화나 돌파 복구권 수급을 이제 노리신다면 아크람의 주술이 깃든 상자를 통해서 강화도 진행하시고, 그리고 주술의 근원을 통해서 좀 토템 레벨을 올리시면 확정적으로 전투력을 많이 올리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중고과금러분들은 이제 지난주에 이어서 아래 스텝업이 계속해서 판매되고 있으니까 아래 스텝업을 1순위로 구매하고 가정의 달 기념팩도 거의 다 구매하시지 않을까 싶고요. 회색섬의 보물 상자의 경우에도 각종 이제 보스 입장권과 매듭 재화까지 포함이 되어 있어서 여기까지 또 구매를 고려해 보실 수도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가정의 달이라서 정말 많은 지출이 <laughs> 여러분들에게도 있을 것 같습니다. 누군가의 이제 멋진 부모님이시기도 할 거고요. 또 반대로 또 누군가의 멋진 자녀이시지 않겠습니까? 가족들과 풍족한 가정의 달을 보내기 위해서는 좀 패키지 구매는 살짝 후순위로 <laughs> 해야 되지 않을까 하는 말씀을 드립니다. 이때까지 펄 상품을 추천드리고 이제 와서 또 뒤늦게 사지 말라고 하니까 참 저도 민망스럽네요. 자, <laughs> 어쨌든 가족분들과 조금 더 행복하고 조금 더 많이 웃을 수 있는 5월 한 달 되시길 바라면서 오늘도 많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순냥이었습니다.